2024년 음력 9월 8일, 그 다음에 그 양력으로는 10월 10일. 오늘 그 공자님 탄신일을 대둔산에 와서 처음으로 제를 지내요. 앞으로는 그 음력 9월 초하루는 없고 음력 9월 8일 제를 크게 지냄으로써 계속해서 공자님 제를 지내고 동반적으로 산신제를 같이 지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축제를 하게 되면 그 음력 9월 8일부터 실제 도인 축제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음력 9월 8일서부터 한 일주일 정도 실제 도인 축제를 통해서 많은 자들에게 도에 대한 궁금증을 많이 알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매년 음력 9월 8일을 기억 꼭 하시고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이렇게 제단을 만드는 과정은 다 영상으로 촬영을 했고, 그래서 오늘은 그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대둔산 산신을 가려버렸고 대둔산 조왕신을 가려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어떤 면으로서는 하늘을 뒤집어 버릴 거거든요. 제가 여기 충청도에서 전라북도에 온 이유가 저는 있는데 그 이유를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대로 저는 실행하게 될 거예요. 오늘부터. 그러니까 음력 9월 8일부터 실제 그 운명을 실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전라도에 있는 신들은 조금 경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또 누가 놓은 거예요? 이렇게 향 놓는 법도 알아야 돼요. 이거 쌀 조금 빼야 돼요. 이 삼솥은 여기서 보면 발이 세 개가 달려 있는데 이 삼솥은 바로 좌의정, 우의정, 영의정을 뜻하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게 제왕을 뜻해요. 그래서 좌의정, 우의정, 영의정 위에 섰다라고 해서 임금을 뜻해요. 그래서 우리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삼솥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알았으면 해요. 그리고 쌀은 조금 덜어주셔요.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오셨어요? 예, 예, 예. 여기는, 예, 대성지성 저기라고 안 해요.
고생 많이 하셨네.
문성왕 이렇게 안 해요. 왜냐하면 그거는 우리
대성지성 문성왕이 이러던데.
그거는 무식한 거고 원나라 때 그렇게 돼 있는데 대성지성 문경대왕 경자가 꼭 들어가야 돼요.
문경대왕이 그래 경자더라.
예, 왜냐하면 경은
그런데 비석에 그렇게 돼 있던데.
아이 그거 잘못하면 공시들이 멍청해서 그래요.
대고 그러던데. 저 대성전에, 중국의 대성전에
아니, 대성전이라고 하면 안 돼요. 대성경이라고 해야지.
대성경.
공자님 탄신일이 2575년 6월 9월 8일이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첫째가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 성균관, 그 다음에 중국에서도 너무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양력 9월 28일 날을 공자님 탄신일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것은 양력 9월 28일 날은 공자님 탄신일이 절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왜? 그건 다음에. <laughs>
일반적으로 공자님 탄신일을 양력 9월 28일이라고 하는데 왜 약사생불님은 양력 9월 28일을 기리지 않으셨나요?
첫째, 공자님 시대에, 그러니까 2575년 BC 551년에 양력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가장 아둔한 게 뭐냐면 성균관대는 바로 대한민국에서 유교를 교육하는 대예요. 너무 안타까운 것은 성균관대가 고려 말에 생겼어요. 고려 말에 생겼고 그 다음에 고려 말부터 성균관대가 바로 유교를 자칭하고 유교를 기본으로 알리는 대로 널리 알려졌거든요. 그런데 그런 대가 안타깝게도 음력을 따지지 않고 양력으로 9월 28일 날로 제를 지냈던 거예요. 너무 안타깝게도. 그래서 저는 이 공자님 78대 손은 저는 명확하게 말씀드려요. 공자님 시대에는 바로 양력이 아니라 음력으로 셌다는 거, 곧 달 모양을 보고 제를 지냈다라는 거, 이걸 명확하게 말씀드릴 뿐이에요.